큐.
안녕하세요, 누렁톡입니다. 예. 로그가 우승을 했죠. 너무 손쉽게 압도적인 경기력 차이로 3대0 우승을 했는데 다른 LEC 9팀, 9 허접팀들과는 다르게 조금 품격이 있었던 <laughs> 우승자의 품격이 있었던 이제 로그의 경기를 한번 보고자 합시다.
인정.
빨리요!
인정합니다.
준결승 보면은 그래서 1세트 졌을 때 그 수많은 그 분노? 대부분은 내가 쓴? <laughs> 아니 근데 그때 분노가 차올랐던 이유가 3년 내내 우린 똑같은 광경을 봤어요.
원래
그걸. 로그가 항상
참새가 봉황했대서 어떻게 알겠어요.
아니 제가 발언권 허락했을 때 얘기하시고 <laughs> 프레디 팬은 지금 여기서 그 아가리를 닥쳐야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얘네가 운영을 막 개빡세게 굴리는 것도 아니고 꼭 실수 한번 나와가지고 그거 역전당해가지고 게임 지는 걸 한두 번 본 게 아니잖아요, 로그가. 난 1세트를 보고 또 느낀 거예요, 그거를. 얘네 또 이렇게 지는구나. <laughs>
역시 원소도 3년상을 치렀듯이 로그도 3년상.
아니 근데 이게 웃긴 게 로그 밴 픽이 막 엄청 바뀐 게 없어요. 4세트만 하더라도 솔직히 라인 주도권 이용해가지고 스노우볼 조합이거든요, 일종의. 왜냐하면 후반 가면 제리 룰루 value가 훨씬 높고 그 다음에 뭐 세주아니 같은 앞라인도 든든하니까 제리가 날뛰기 딱 좋잖아요. 그죠?
아니 그쵸. 그러니까 밴 픽은 바뀐 게 없어요. 밴 픽은 거의 비슷해요, 다. 왜냐면 좋은 픽은 정해져 있으니까.
그죠? 맞아요, 맞아요.
아니 뭐 루나미를 그러니까 초반 안 굴리겠다고 루나미를 안 쓸 순 없어요.
아 그래서 프레디한테 화가 나는 거구나.
그건 저도 알아요. 근데 똑같잖아, 팀이.
그죠?
그냥
음.
똑같잖아. 또 라인전에서 우린 졌어. 또 우리는 라인전 조합을 한 다음에 라인전을 지고 게임을 지네? 이게 3년 내내 똑같으니까 화가 난 건데 그 다음부터 라인전을 이기니까 게임을 이긴 거지.
그 뭐냐, 발언해도 돼요?
아, 예. <laughs> 예, 예.
그 있잖아요. 적벽대전도 보면 알겠지만 일단 제갈량이 충분한 화살을 모으고 나서야 이제 작전을 실행할 수 있었잖아요.
아니 뭐 전판 이긴다고 이번 판에 뭐 어드밴티지 받는 종목도 아니고 여기가.
지금 프레디
그러니까 이 1세트가 얼마나 프나틱이 진심을 다해서 상대를 하면 얼마만큼의 힘이 되는지 전투력을 측정해봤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 전 이번에 프레디 잘했다고 봅니다, 사실. 경기를 일단 다시 보면 1세트 정글끼리 그 서로 첫 갱 성공시키려고 동선 꼬는 거 오지게 많았거든요.
아 그죠.
플래키드는 1레벨에 레드 leash한 척 하려고 도끼를 돌리면서 오고 G2는 와드를 막 두 개씩 박으면서 적정글에 어떻게든 말랑 찾으려고 하고 해가지고 근데 서로 서로 그냥 그냥 무난하게 가나 했어요, 여기선. 서로 들키고.
근데
근데 이제 뭐냐, 몇 분대야 이거? 8분대다. 8분대에 일 터지죠?
아, 님도 그 경기별 디테일 분석으로 가시게요?
예? 아니 뭐 재밌잖아요.
님도
<laughs>
그야 아예 하는 거 보니까 재밌겠더라고.
나를 힘들게 할 셈이야? <laughs>
저도 해보려고요 이제. <laughs>
씨발.
근데 솔직히 로그 몇 년 만에 우승인데
아, 그러니까 저 정도는 해줘야지.
아, 맞아요. 하고 싶은 대로 하셔.
좀 할만하죠.
예. 하고 싶은 대로 해.
다음에 DRX한테 질 때 그거 심층 분석하면 되거든요.
아, 예, 그건 DRX한테 지면은 제가 먼저 할 거예요.
<laughs>
그건 제가 먼저 신청할 거고요.
예, 12.15에서 아트록스가 좋은 픽이잖아요. 지금도 패치 버전에서 좋은 픽이에요.
네.
월즈에서도 무조건 쓰는 픽입니다.
그렇죠.
네, 이 아트록스를 픽하는 싸움에서 원더랑 비비가 다 졌어요. 그러면 솔직히 비비는 요네 같은 걸 쓸 수도 있겠지만은 가장 기본 있는 챔프 싸움에서 졌다는 지점에서 이미 champ pool ban pick에서의 구도가 오도한테 완전히 넘어가는 거죠. 지금 뭐 계속 뭐 APL은 칼챔 잭스가 주류다 뭐 이딴 소리 하는데 피오라만 해당되는 거고, 잭스는 뭘로 쓰냐면 착취, 신파자, 그리고 이코, 얼, 그 프하, 프로즌 하트 그거 하면서 탱커로 써요 사실상. 그러니까 쿨감이 40이 보장되잖아요. 그러면
헬리콥터를 무한정 돌릴 수 있다.
그냥 헬리코더 돌리고 하나 또 비비다 또 하면 헬리코더 또 돌아요. 그렇게 하면서 그 한타 때 원딜한테 계속 달라붙어서 그 반격 돌리는 용으로 쓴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딜각 나오면 때리고. 차라리 잭스나 피오라를 꺼내는 게 맞았다 봐요. 그 게임에서. 근데 아직도 그웬을 지어주는 우리 같은 밴 픽 12.15에서 그웬 쓰는
그쵸.
야마토 새끼야 씨발 솔로에서. 근데 그때는 뭘 픽해도 제가 봤을 때 졌을 것 같아요. 그냥 플래키드 대단하다 그는.
예, 경이롭다 일단 1차적으로.
이거 뭐지? 코장이 이번에 유럽 잠깐 분석한 거 봤었거든요, 대충.
네.
근데 1세트 때 bottom matchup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드레이븐 칼리스타.
네, 드레이븐 칼리스타고 심지어 서포트마저 레나타 소라카니까 bottom 라인전이 되게 중요해서 정글들은 무조건 bottom 동선 짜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얀코스보다 근데 말랑이 좀 더 잘 짠 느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단 밴 픽 먼저 얘기를 하면은 일단 그게 나왔잖아요. 모두를 이거 모임이라고 묻겠던 칼리소라카 그게 나왔었는데 전 그냥 그렇게 봤거든요. 로그 조합이 딜을 넣을 챔프가 많이 없잖아요. 일단 top에 오른이고 정글 트런들이고 미드 르블랑이니까 사실상 주 딜은 칼리스타란 말이에요, 이 조합에서. 근데 그 칼리스타가 딜을 하는 데 있어서 G2가 CC가 막 엄청 많이 있는 건 아니에요. 나리 매혹이든 뭐 기창이든 뭐 있기는 하지만 칼리스타 입장에서는 그래도 그런 건 피할 수 있는 스킬이잖아요. 근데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은 그냥 REW라든지 그 외엔 그냥 Q처럼 긁히는 스킬에 피 빠져서 죽는 게 무섭거든요. 여기 칼리스타는. 그거 채우려고 나온 것 같고 소라카는.
아, 맞아요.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소라카 픽이 되게 좋았던 게 만약에 여기서 칼무무 같은 걸 골랐다고 치면은 아무무랑 오른이 이니시를 걸었다 쳐도 아리 매혹이랑 그 다음에 레나타 궁 이런 것 때문에 칼리스타가 앞에서 딜을 못 박아요. 그럴 바에 그냥 소라카에서 그 침묵이랑 힐로 칼리스타 좀 더 안정적으로 세이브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칼리 살리려고 나왔고 거기서 트림비가 한술 더 떠가지고 소라카로 몸통 박치기 3인궁을 박으시는 바람에 엄청 좋은 픽이 됐죠. 1세트 뭐 정리하면은 밴 픽적으로 얘기를 했을 때 G2는 전형적인 그 플래키드식 드레이븐 조합.
네.
플래키드가 드레이븐을 들고 bottom에서 라인전을 지고 있지만 뭔가 상체가 해주면서 패시브 한번 터뜨리고 골드 벌면서 게임을 이긴다. 그런 느낌이었고, 로그는 칼리 소라카를 이용해서 bottom을 이기면서 뭐 대충 미드에서도 자신감 있게 르블랑을 뽑고 top에서 오른 뽑고 뭐시기 저시기.
근데 약간 딜런 팔코가 야심차게 계획했던 말랑이의 자르반을 뺏어오자 라는 게 조금 맛이 없었다?
그쵸. 첫 픽이었는데.
프나틱이 시도했던 건 뽀삐 트런들을 다 밴하고 그래 너 자르반 하면 하고 난 그럼 신짜고 할게 이런 거였는데 트런들을 살려놓고 자르반을 한 거란 말이죠. 선pick 자르반 자체도 문제고, 그리고 레나타가 라인전이 좋은 픽 한데 소라카가 진짜 라인전이 좋은 픽이에요.
그쵸.
정말 세요, 소라카가. 그 Q가 정말 맞추면 말도 안 되는 평타 하나 툭툭 하는 게 있는데 Q가 진짜 개쩔거든요.
평타도 <laughs>
그러니까 이게 뽀삐 트런들 밴하는 게 이 그거잖아요. 잔자라 상대할 때 대처법이잖아요.
역시 잔신.
역시 잔신.
아, 근데 이게 힘들 것 같은 게 이 전제가 그거예요. 잔자라를 뽀삐 트런들 밴하는 건 이게 그거 빼면은 정글이 사람이 아니니까. 그쵸? 근데 문제는 지금 G2는 bottom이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bottom ban을 하냐 정글 밴을 하냐 싸움에서 bottom ban을 선택을 한 거죠, G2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뭐 프나틱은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잖아요.
이게 결승에도 영향을 준다고 한 게 프나틱은 정글만 밴하고 bottom을 다 열어줘도 되는 팀이에요.
그쵸.
근데 G2는 정글만 하고 bottom을 방치하면 bottom이 더 답이 없어져서 애초에 선택지를 이렇게 못 가져가.
그러니까. 뭐, 네.
제한이 있죠.
G2랑 프나틱은 여건이 다른데 결과 같은 거예요. 내놓은 답은.
더 나빠졌지, 오히려.
오히려 더 나빠졌지, 프나틱보다.
G2는 결국 그리고 굴복을 선언하면서 루시안, 제리, 칼리스타를 다 밴했습니다.
맞아, 이거 솔직히 진짜 충격적이에요.
원딜 3밴.
잠깐만, 네.
이게 T1이랑 샌드박스랑 LCK 서머 2라운드에서 나왔던 밴 픽이거든요. 1세트 때 구마유시가 프린스한테 개처맞고 2라 때 블루 사이드에서 제리 11을 싹 다 밴하거든요. 약간 비슷한 맥락이죠. 이거 우리 원딜 싸움 절대 안 된다.
우리인 원딜에서 이길 수가 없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우리는 이제 약간 히토미식 <laughs>
네?
어.
지금 노딱 붙이게 하고 차라리 정치 드립을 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G2가 그냥 bottom은 졌다 선언을 하고 3ban 때린 다음에 트런들 선pick을 했는데 로그가 바로 그냥 자르반이랑 케이틀린을 가져가잖아요. 11을 대신 캐틀을 한 이유는 아무래도 상대방한테 우리가 자르반도 들고 있으니까 상대방한테 11을 쥐어주자라는 목적이 있었던 것 같고, 이 다음에 캐틀 파트너로 탐켄치가 나왔거든요. 여기서 말 많았죠. 왜 캐틀 파트너로 탐켄치가 나오냐.
네.
한국 중계진에서도 얘기 존나 많았던 걸로 기억하고요. 저는
저는 이거를 해외 애들이랑 같이 봤는데 채팅 치면서 저는 탐켄치 예상했어요.
저는 사실 이거 룰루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룰루, 럭스, 레나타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 레나타 이때 열렸을 때.
레나타 열렸었고 럭스는 밴이었고.
네. 근데 제가 왜 이거 레나타 안 할 것 같다는 저는 채팅을 쳤었거든요, 그때. 해외 애들이랑 볼 때. 왜
그래서 전 그냥 보니까 그런 느낌이 드는 게, 그러니까 서포터를 막 픽으로 내리니까 G2가 먼저 카르마를 픽했잖아요. 서포터에서.
그렇죠?
제가 봤을 땐 여기서 util포 중에 남아있는 애들 중에 카르마 상대로 라인전을 이길 애가 없어요. 룰루를 해도 카르마가 이길 거예요. 아마 제 기억으로. 그냥 Q 쓰면서 하면은.
맞아요, 맞아요. 훨씬 유리하죠.
룰루를 해도 카르마가 이기고 레나타를 해서 Q를 맞출 수 있다면은 카르마 상대로 킬을 따던지 뭘 할 수 있겠지만 어렵잖아요. 솔직히 쉽지 않은 그거란 말이죠. 레나타도.
11월 대 케이틀린은 케이틀린이 더 좋습니다. 이거는 오래된 상식이잖아요.
그렇죠. 사거리빨.
예, 사과 때문에. 그거를 카르마로 상쇄를 시켜보려고 한 거죠, G2는.
솔직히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라인전을 리드 못하는 캐틀이라는 픽 자체가 일단 너무 말도 안 되는 거고 지금 메타에서. 그런데도 이렇게 픽을 뽑았다? 이거는 그냥 플래키드를 완전 무시한 거죠. 그냥 우리 이렇게 캐틀 뽑고 4코어 전까지 끌고 갈 자신 있다. 그리고 니네 원딜 플래키드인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사실 G2가 밴 픽을 잘 뽑은 게 맞거든요.
네네.
관건한 게 있다면은 자기네들 원딜이 11을 잡고도 1인분을 못하는 새끼였다는 거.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근데
어쩌다 이렇게.
제가 왜 탐켄치를 예상을 했냐면 이게 막pick 다 보고 뽑은 거란 말이에요.
그쵸?
이 리산드라로 이어지는, 리산드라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영혼kill 조합이에요. G2가 리산드라를 중심으로 1.4를 해서 탐켄치 세이브 각이 좋다.
그죠?
아, 세이브 각이 좋다. 1.4 각이니까.
실제로 인게임에서 탐켄치가 엄청난 세이브를 보여줍니다. 경기 내내.
맞아요.
아유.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 보고 아, 이래서 탐켄치 골랐구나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 top dive에서의 귀신 같은 그 2kill 내주는 플레이 제외하고는.
아니 근데 이게 좀 결과론적인 거지 솔직히 저는 여기서 좀 진짜 놀랬던 게 그냥 플래키드 아니었으면 G2가 충분히 이겼어요, 제 생각엔.
아, 뭐 그것도 있고 그 G2가 용에서 블루랑 그 계곡 사이 있잖아요. 자오곡 같은 곳.
네, 맞죠?
그 퍼플 진영의 그 자오곡 있잖아요.
네.
그 정글 계곡 있잖아요. 미드 그 블루 둥지 사이.
너무 깊게 갔다가 죽은 거.
깊게 갔다가 거기서 한타 졌잖아요.
아,
실제로 그리고 막판에 G2가 캡스가 사기쳐가지고 한타 이겨서 이길 뻔했어요.
예.
와, 그거.
미드 상륙작전 해가지고
아, 맞아. 그 자르반에 미니언 지어서 넘어간 거.
그래서 이긴 게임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탐켄치 픽은 굉장히 묘수였어요. 노린 것도 제가 봤을 때 세이브 때문에 쓴 거예요.
예, 맞아요. 그거 같아요.
그리고 그것도 성공했고, 그래서 이 경기는 G2가 근데 이길 수 있었는데 결국은 아트록스 레넥톤 구도가 레넥이 처음에 괜찮다가 갈수록 말리는 거거든요. 아트한테. 뭐 인게임 내내 말리셨고 오도암네는 구국의 전멸 풀 W로 박는데 그것도 못하고 2세트 진 순간 시리즈의 향방은 끝난 거죠.
그렇죠. 2세트가 제일 이길 만한 게임이었고 그래서 얘기할 것도 많고. 35분 50초쯤이죠? 여기서 라센이 그 귀환 타던 캡스한테 매혹을 한번 싹 던져보거든요.
네.
본인도 자기들이 몰랐나봐요. 약간 여기서. 야, 여기서 뭐 집 가는 거 방해해야지 하면서 매혹 Q를 썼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라센이 뒤늦게 오 뭐야 이거 잡을 수 있겠다 하면서 궁을 썼다가 못 잡고 결국 뺐어요. 여기서 라센 궁이 빠진 거거든요. 캡스를 놓친 거고.
그쵸.
근데 이 타이밍에 로그가 미드를 약간 무리해서 공성을 하려고 했죠. 이때 말랑은 심지어 bottom에 있었고.
저는 얀코스가 옆에서 치고 들어올 때 딱 느꼈습니다. 아, 이거 로그 대퍼각이다. 아, 진짜 그 폴란드 소시지 굽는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대포각이 너무 완벽해서 아 이건 됐다 됐다 하는데 진짜 대포각이 나왔잖아요. 근데 말랑이 또 코리안 인천 상륙작전 하신 거죠.
아,
역시 맥아더 장군.
메가더 미국 사람인데?
맥아더는 한국의 국부 아닙니까?
아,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다시 보니까 너무 아쉬운 게 말랑이 잘한 것도 맞는데 G2가 너무 라인을 생각 안 했다. 그냥 무조건 타워 빠르게 깨자 빠르게 깨자 이거밖에 없었네.
뭐 아니랬죠. 따지고 보면은 라인을 최대한 지키면서 갔으면은 그냥 애초에 자르반을 못 잡은 것도 신기해요, 저기서.
아니 근데 생각해봐요.
이게
30분 내내 지고 있다가 드디어 한
아,
맞아.
번 기회가 나왔어. 당연히 타워를 각도를 해야지 누가 라인을 신경을 씁니까?
맞아.
물론 그걸 신경을 쓰면 우승을 했겠지.
말랑이 지우려 하잖아요, 대포를. 근데 못 지웠거든? <laughs> 말랑을 강타 쏜.
예,
근데 콩포 케이틀린 Q가 맞아가지고 죽은 거야, 대포가.
예.
그래서 막힌 거예요. 이게
하늘이 로그의 우승을 도왔다.
인천 상륙작전을 하는데 옆에서 이제 대포 지원 사격을 한 거지. 그래서 뚫린 거야. 뚫은 거야.
대공포가 벙커를 딱 부쉈지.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얼떨결에 말랑이 EQ 쓰고 강타 없어가지고 EQ 써가지고 미니언이 말랑한테 어그로 끌릴 때 Q가 대포한테 딱 맞았구나.
예.
와,
이게 미니언이 크잖아요, 나중 가면.
아, 그죠?
안 잡혀. 거기서 캐틀 Q가 맞힌 거예요.
예. 박격포가 하필 벙커에 딱 맞아가지고. <laughs>
저게 또 하필 거의 천공급, 한국에 또 자랑하는 무기 천공급 그 정도였기 때문에.
마침 폴란드도 수출했네요.
또 수출했잖아요. 폴란드 또 무기 방. 아, 역시 윤석열 대통령.
<laughs>
그래서 2세트 MVP는 트림비다.
인정. 진짜 인정.
윤석열.
그럼 이제 대망의 3세트인데 사실상 2세트 지고 나서 그러니까 2세트를 졌기 때문에 3세트는 솔직히 로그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대망은 아니에요, 사실. 대망까지는 아니에요.
물론 내심 솔직히 속마음으로는 새로운 역사를 쓰길 바랬지만,
리버스 sweep은
아, 뭐 패패승승승을
예.
한 번이면 됐어요, reverse sweep은.
어쨌든 사람이 두 번까지는 당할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뭐 아무튼
네, 어쨌든. 그래서 3세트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요? 어쨌든 인게임적으로.
아, 근데 이거 진짜 3세트 그 미드에서 자르반 룰루 콤보 개쩐다. 진짜 잘했다.
말랑 진짜 존나 잘하긴 했어요, 솔직히. 말랑이 솔직히 지금 보니까 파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잘하는데?
그래도 콤프가 3세트 no death라서.
솔직히 셋 다 아무 받아도 아무 이견이 없어야 돼, 원래. 셋 다 받을 수 있어.
그냥 누가 받든 간에, 그쵸.
말랑 콤프 누구요?
트림비 3명.
말랑 콤프
아, 트림비. 아,
실제로 표도 이 3명이 제일 많이 받았잖아요.
그 셋을 키워낸 사람이 누굽니까?
걔 21 스프링에 받았다고 치죠.
<laughs>
네, 일단 말랑은 저기 담원이 키웠고, 콤프는 바이탈리티랑 LDLC에서 키웠고,
는
문라이트가 키웠지.
넘어가죠. 어쨌든.
3세트는 좀 치명적이었던 게 어쨌든 간에 그 1세트 때 로그가 잘 썼던 소라카를 뺏어오기도 했고 그 다음에 아트록스 상대로 피오라로 카운터 치는 리가 꽤 있거든요. 북미도 그랬었고. 근데 결국에
전통적인 카운터라.
네?
네?
전통적인 카운터라.
맞아요. 근데 결국에는 비비가 오도암리를 뚫어내지 못했고 그 다음에 소라카를 들고도 11 룰루한테 라인전에 진짜 저 터져요. 그래서 근데 필요 이상으로 좀 터지니까 그래서 제가 보면서 느낀 게 월즈 단계에서 좀 많은 숙제가 보이는 판이었다.
제리라서 안 돼.
뭔 숙제야. 퇴학시켜야지. 원래 저희도 이제 과제를 내주다 내주다 안 되면은 낙제라는 선택지를 주잖아요.
아, 그건 낙제는 이제 그거는 월즈에서 알아서 하는 거죠. 어쨌든 로그의 과제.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로그하지 뭡니까?
과제는
12시쯤에 말하겠는데? <laughs>
진짜 별게 없어요. 정글. 지금 정글 패치 방향이 우리 다 롤 PS를 켜봅시다.
네.
한국, 서유럽, 북미 다 제공하는데 마스터 플러스로 티어 고정시켜 봅시다.
네.
헤카림.
네.
니달리가 있긴 한데 이 니달리는 저는 레넥이 있는 한 가능성이 없다 말하기 힘들어요.
그쵸.
근데 잘은 안 쓸 겁니다.
니달리.
이 니달리는 진짜 못 굴리면 한없이 쓰레기라 그브 티어가 올랐다는 게 이렇게 주목할 지점이거든요.
네.
근데 이 헤카림 그브 뭐 킨드도 있고 한국 서버는 다른 서버도 다 킨드가 있어요.
네.
높아요. 근데 보면 딱 필이 오잖아요. 파밍 정글이에요. 보면은 탈리아가 한국 서버에 있긴 한데 탈리아 니달리는 좀 애매하다 치더라도 결국은 성장 정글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여기에 플러스 리신?
또 바뀌네. 메타가 또 한번 또 크게 바뀌는 거네요, 그러면.
그나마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변수가 있다면 이게 전부 솔랭 데이터라는 거 정도인데.
녹턴도 파밍 정글인데 녹턴은 쓸라나.
너무 느리다던데, jungling이. 그래서 빨라졌다고는 하는데.
근데 조커 픽으로는 쓸 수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 닐라 뽑아놓고 녹턴에다가 케넨 집어넣으면 여전히 저는 그런 조합은 되게 이쁘다고 보는데.
지금 안 변할 거예요, top은.
네.
아트 뭐 탱커 쓸 거면 오른 쓰는 거고 아니면은 피오라, 잭스, 아트, 카밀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네네 top 안 변할 거고 메타 보니까 프나틱이 우승할 각인데?
헐.
오케이, 이거 넣으면 되겠다.
그래서 로그팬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죠.
아니,
로그가 마음만 같아서는 4강 한번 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 제가 누렁톡에 속해 있어서 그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간에 좀 유럽권 팀들이 성과를 내줘야 이런 리그 자체가 건강해지는데 지금 너무 좀 계속 4강권에 동양권 팀만 가니까.
4강권에 동양권 팀만 간 게 작년이 처음. <laughs>
그니까. 그것도 기만이야.
처음이야 사실.
예.
2017년이랑 2021년 말고는 없다고. 없어요.
근데 뭔가 지금은 저는 지금이 딱 위험하다 보는 게 뭔가 작년 기점으로 벌어지면 벌어졌지 좁혀드는 느낌이 안 들어가지고 서양권이랑 동양권이.
간단하게 했다고 그래. 저는
전 그냥 뭐 어련히 하겠지라는 생각이고 우승이나 즐길랍니다.
근데 저는 얘기했잖아요.
거기 생각이
로그가 8강은 간다. 4강 못 갈 것 같아. 왜냐면 8강에서 젠지 만날 거거든.
근데 젠지 만나는 게 무조건 확정인가? 아니지 않나? 거기서 또 추첨하지 않아요?
아니 거기에 지금까지의 토너먼트 운을 생각하면은 걔네들은
추첨이지.
아니 지금까지 토너먼트가 그게 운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냥 씨발 3시드를 두 번 받아서 병신같이 조를 두 번 받은 거 아님?
<laughs>
맞아.
왜 북미도 지금 1시드 C9이 우승했는데 저 개떡같이 걸리고 백도덕은 할만한데 걸렸잖아요.
거긴 지역의 한계지 어쩔 수 없죠. <laughs>
헐.
말넘심.
예, 로그, 뭐 레식도 우승하고 뭐 LEC도 우승하고 마지막 해에 왕조 잘 쌓고 갑니다. <laughs>
아 맞네. 망조네. 이제 월드 우승까지 해서
그건 꿈이고
이제 프레디의 이름이 전 세계에 널리 알려지길 바랍니다.
내년에 코이로 봅시다. 내년에 코이로 봅시다.
그래서 지금까지 로그 우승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